안녕하세요. 제이와이 스피치입니다. 오늘은요, 복식호흡은 되는데 목이 여전히 아파요. 목소리 톤이 달라지지 않아요. 호흡을 발성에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사실 말처럼 복식호흡을 익혔다고 해서 바로 발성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죠. 자, 그래서 저와 함께 단계별로 훈련을 해볼게요. 첫 번째, 아랫배의 감각을 계속해서 느끼기. 자, 한 손을요, 아랫배에 둡니다. 그리고 후 하고 호흡을 뱉어보세요. 배가 들어가죠? 복식호흡을 제대로 익히셨다면 분명히 배가 들어갈 겁니다. 하로 바꿨을 때는 어떨까요? 후 할 때의 감각과 하를 내뱉을 때의 감각이 같아야 하는데 다른 분들이 있어요. 호흡 따로, 발성 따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이렇게 소리처럼 들려요. 그럼 잘못된 방법이에요. 배가 잘 들어가지도 않고 혀 뒷부분이 위로 올라가서 호흡이 나가는 길을 막아버린 거죠. 우리는 호흡을 잘 내보내는 게 목표니까요. 몸의 힘을 풀고 라고 호흡을 내보냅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 감각이 잘 익혀져야 다음에 소리를 올릴 때 목에 힘을 주지 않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잘 되신다면 두 번째 단계, 호흡에 소리를 올려봅니다. 자, 이때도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소리를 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호흡을 낸다고 생각하면서 작은 소리를 내셔야 돼요. 하, 허, 호, 후, 흐, 히. 보셨나요? 배가 여전히 안으로 들어가면서 움직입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하, 허, 호, 후, 흐, 히. 이 단계에서 목이 아프거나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계속 목에 힘이 들어간다면 한숨부터 먼저 쉬고요. 몸에 힘을 뺀 다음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호흡을 빼내는 감각을 익히게 됐다면 세 번째 단계는 진짜 소리에 적용을 해보는 겁니다. 역시 똑같습니다. 소리는 작게, 아랫배는 움직인다. 이것만 집중하는 거예요. 아, 에, 이, 오, 우. 혹시 느끼셨을까요? 제대로 잘하셨다면 가슴에 울림이 생깁니다. 뭔가 진동 같은 게 느껴져요. 그럼 정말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간다면 아, 입안도 울리는 느낌이 있고요. 으나 이 발음할 때는 윗니 뒤쪽에 진동이 느껴집니다.
자, 우리 그럼 한번 해볼게요. 아, 에, 이, 오, 우, 으, 이까지 갑니다. 아, 에, 이, 오, 우, 으, 이. 저는 으, 이 할 때 윗니와 아랫니가 막 부딪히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윗니 뒤가 막 진동이 있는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정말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번째, 단어에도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글자씩 낼 때는 잘 되는데 두 글자씩 낼 때 왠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는 잘 되는데 아, 이 하고 소리가 안 나거나 아, 이 뒷소리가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죠. 호흡을 발성에 잘 적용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 소리 다 정확하게 잘 낼 수 있도록 소리를 밀어내줍니다. 당연히 배는 들어갑니다. 아, 이, 아들, 하늘, 할머니, 할아버지. 느껴지시나요? 목에 힘은 빠졌고요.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발음을 할 때는 진동이 많이 생기면서 윗니 뒤가 떨림이 느껴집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잘하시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몸 어딘가에 힘을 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진동이 잘 느껴지지 않는 경우입니다. 여러분들이 단계별로 훈련을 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아랫배의 감각을 제대로 느껴보세요. 두 번째, 몸의 힘을 빼고 공명발성, 그러니까 가슴이나 입안의 울림을 반드시 느끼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글자 수를 늘려가도 이 공명의 느낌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